안녕하세요. 이번 장기는 기마와 기마의 대결입니다. 마가 올라오고요. 마가 올라가고 농포를 합니다. 병을 달라고 해서 지켜주고요. 면상장기입니다. 왕을 내리고 면상장기라 포가 면에 없으니까 천천히 면포를 해도 됩니다. 차가 올라가고요. 면포를 해주고 차가 가서 조를 하나 달라고 합니다. 조를 잡고요. 포가 말을 달라고 합니다. 똑같이 말을 달라고 하고요. 마가 피하고 상이 올라갑니다. 이쪽 마는 마가 이렇게 빠져서 상을 지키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상으로 공격하러 갑니다. 상이 또 올라가고요. 상으로 잡아주고 병을 옆으로 합니다. 상으로 말을 치겠다. 장군을 부릅니다. 왕을 내리고 마가 포를 친다고 해서 막습니다. 마가 병을 잡고 상대 입장에서는 포로 말을 잡았기 때문에 병을 잡아도 손해가 아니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모아주고 올려주고 또 올립니다. 잡을 때 잡고요. 포가 앞으로 넘습니다. 마가 와서 차를 달라고 합니다. 포가 길을 막습니다. 포가 넘어가고 포가 상을 잡습니다. 마가 상을 잡습니다. 상장이 부담스러워서 그럽니다. 장군을 부르고 살을 올립니다. 졸이 포를 잡고 차가 졸을 잡습니다. 왕을 옆으로 하고요. 왕을 옆으로 안 하고 살을 잡으면 포장을 부르고 잡을 때 장군을 부르고 피할 때 포를 잡습니다. 그래서 왕이 먼저 피합니다. 장군을 부르고요. 왕을 올려주고 차가 빠집니다. 졸이 차를 위협해서 차가 올라가고 마가 들어옵니다. 수비를 위해서 들어오고 포가 차를 달라고 해서 피해줍니다. 포가 내려갔고요. 못 넘어가게 합니다. 차가 와서 지키고 차가 옆으로 갑니다. 왜냐하면은 상한테 간접적으로 위협을 받는 자리입니다. 포를 달라고 해서 포가 돌아오고 포가 뒤로 옵니다. 상이 와서 병과 말을 달라고 합니다. 마가 피해주고요. 마가 이쪽으로 가면 양쪽이 걸리기 때문에 포가 일단 옵니다. 왕을 피하고 포가 살을 잡으면 양쪽을 겁니다. 그래서 상이 병을 잡습니다. 포가 상을 잡겠다. 상이 피하고 차를 달라고 합니다. 마가 올라갑니다. 포가 말을 잡으면 차가 포를 잡습니다. 상이 들어오고요. 조를 잡습니다. 피해주고 포가 넘습니다. 차가 이동을 하고요. 왕을 가운데로 넣습니다. 포가 차를 달라고 해서 차대 요청을 하고요. 차가 피할 때 마가 들어옵니다. 포가 가서 차를 달라고 하고 뒤에 있는 상을 잡습니다. 포가 말을 잡고 차가 잡고요. 차가 와서 병을 지켜줍니다. 포가 돌아오고요. 포가 와서 병을 달라고 하는데 장군을 부릅니다. 포가 그냥 들어오고요. 포가 잡았고 차를 달라고 합니다. 차가 피하면 외통입니다. 그래서 마무리가 됩니다.